PQ를 잘못 설정했죠, 아까 문제에서. 자, P는 A, A- 이렇게 할 거야. 괜찮아?
네.
그 다음에 Q는 B, 마이너스 B 플러스 3 이렇게 해야 되죠. 맞죠? 근데 내가 모르고 위에 거랑 똑같이 B 마이너스를 이렇게 해버렸어. 그러고 같이 푼 거야, 문제를. 알겠어요? 틀렸겠죠? 자, 이 PQ의 길이가 일정하도록 잡는다. PQ의 중점을 M이라고 할 거고 그 M의 자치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그걸 우리가 X, Y로 놔야 된다고. 알겠어? 하지만 M은 이렇게도 표현 가능하죠. M은 X, Y로도 표현 가능하지만 A, B로도 표현 가능하지. 2분의 A 플러스 B. 괜찮아? 또 2분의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3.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X는 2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 괜찮아? Y는 어떻게 돼요? 2분의 A 마이너스 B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도형의 모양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지, 맞지? 괜찮아? 네. 자, 아까는 잘못 풀었어요. 제가 그 Q를 잘못 넣은 것 같네요. 아니면 저기만 제대로 잘못 썼는지, 네, 모르겠네. 모르겠지만 자, 이거를 그래서 AB에 대한 식이 이렇게 나왔잖아, 맞지? 괜찮아? 얘를 바꿔줘야죠. 어떻게 바꿔줄까? AB를 XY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AB를. 그리고 PQ가 뭐라 그랬어요? 길이가 일정하다 그랬지, 맞지? 그럼 PQ의 길이를 K로 일정하다 그러고 해버려. 괜찮아? 이해됐어? 괜찮니? 자, PQ의 길이가 일정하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PQ의 길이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선분 PQ의 길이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PQ의 중점이 뭐가 되는 거야? 원의 중심이 되는 거고 반지름이 2분의 K가 되는 그런 원이라는 얘기예요. 이해됐습니까? 네, 그런 궤적을 따라가겠지. 자, 그래서 PQ의 길이가 일정하다. 그러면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야죠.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요. PQ의 길이가 일정하다라고 했으니까 P가 뭐였지? A, A-1이었지. 맞지? Q가 뭐였어요? A, 이거죠. 맞죠? 루트 씌우면서 식을 세워. 이렇게. 얘는 어떻게 돼? B, 이렇게 A-B의 전체 제곱. 맞습니까? 얘는 A-1 빼기 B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괜찮아? 이게 이걸로 일정하다. 괜찮습니까? 괜찮아? 자, 양변 제곱하면 A-B의 전체 제곱. 얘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은 K 제곱. 자, 이렇게 되죠. 맞죠? 자, 이게 AB에 대한 관계식이 이렇게 나온 거야. 괜찮아? 자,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XY를. 괜찮아요? 자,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자, 얘는 A 플러스 B가 2X 맞습니까? 괜찮아요? 자, 얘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2y지, 맞지? 그럼 A 마이너스 B는 몇 y야? 2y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까? 괜찮아요? 자, 그러면 A 플러스 B가 여기 있잖아. 이거 대신에 2x 집어넣어. 괜찮아? 이거 대신에 2y 마이너스 2 집어넣어요. 그러면 x 2y 마이너스. 자, 그럼 xy에 대한 식 나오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게 자치방정식이 되겠네요. 근데 문제가 뭐야? 그 도형의 모양 구하면 되겠네요. 그냥 K 구하는 거 아니죠? 맞죠? 자, 아마 이게 원반 같은 형태가 나오게 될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시작.